다니엘 육백십팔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. 하나님, 가족과 대화를 하면서 제 속에 해결됐다고 생각했던 옛 일이 생각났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. 그 전에 그 일이 있을 때에 그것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. 하나님, 그러나 가족과 대화를 하면서 그것이 불쑥 튀어나오는 것을 보면서 해결되지 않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 일로 제 마음이 참 낙심되고 또 육십 이후에 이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하는 계기가 되었던 일이었습니다. 하나님, 그 일에 대한 쓴뿌리로 남아있는 것을 해결하여 주십시오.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셔서 하나님, 이것에 대한 온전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